지금 돈 주러 갑니다.
한 걸음
진짜 아무 사이 아니야. 진짜 오해야, 오해.
뭐가 왜냐고!
거짓말이 아니라고. 진짜 사실이야 이게.
사랑싸움중인 고삐리도,
많은 기억은 지나면 아름다워
아니, 이렇게 일하고 월급 받으면 안 미안해요?
잊혀질
미안해요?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노력을.
조금 뒤처지면
쥐꼬리만한 월급에 사회초년생도,
자락을 잡고서 두 걸음 세 걸음 더 뛰어가고
인생 막장에 삼류 건달도,
그대와 한 걸음.
뮤직코인에서 누구나 쉽게 저작권을 구입하면 아티스트들과 함께 매월 저작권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들으면서 돈이 되는 음악으로 Get Your Music, 뮤지코인.